과목 직업상담학. 단원 직업상담의 이론 및 접근 방법, 상담이론의 이해 중에서 문제. 리프탁이 제시한 비자발적 실직을 경험한 내담자들에게서 나타나는 5가지 비합리적 신념을 쓰시오. 배점은 5점입니다. 출제 연도는 15년도 3회차, 12년도 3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2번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1. 완벽한 직업 탐색 계획을 세워야만 한다는 신념. 2. 직업 탐색 기술을 배울 필요가 없다는 신념. 3. 진로 상담사가 직업을 알아서 잘 찾아줄 것이라는 신념. 4. 직업 탐색 과정에만 온전히 전념해야 한다는 신념. 5. 취업 면접 후에도 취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모든 것이 끝이라는 신념. 이 문제는 리프탁 실직 신념 5가지, 완직 진과 끝으로 암기하시기 바랍니다.